같다. 일 포함된다 그랬었습니다. 오케이. 겸손하게 공부하면 이제 성적 오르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대요. 이거 구하러 가야 돼. 얘를 푸는 것 때문에 삼 배리가 될 수도 있고 이 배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요. 조심하셔야 되거든. 아, 이거, 이거 하러 갑니다. 이 첫 번째 범위. 요, 요거 두 번째 범위. 자, 첫 번째 범위 하러 가죠. 첫 번째 범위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대요. 요런 거 잘 하셔야 돼. 얘를 보면 인수분해가 되겠느냐 봤더니 됩니다. x 빼기 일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는 소리잖아. 부등식에 나와 있는 변수는 크다 작다를 얘기했기 때문에 항상 실수에서 놀고 있어요. 이해됐죠? 실수 조건에 놀고 있다 보니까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크거나 같잖아. 크거나 같은 거니까 얘는 x가 뭐만 아니면 돼? 일만 아니면 되지. x가 일이면 빵인데 일만 아니면 전부 다 영보다 이제 큰 거잖아요. 됐어요? x가 일이 아니면 모든 실수야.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인 경우만 빼주면 되고 영인 경우는 어, x가 일일 때잖아요. 그러니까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런 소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하러 갑니다. 두 번째 조건은 요, 요쪽이에요. 요쪽, 요쪽. x제곱 빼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대. 딱 꼬라지가 재수가 없죠. 이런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예요. 뭐 판별식 같은 거 조사해서 항상 성립되는 부등식이거나 정 안 되겠으면 어, 근의 공식으로 문제를 풀거나 이거거든요. 근데 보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요. 어, 항상 성립하는 경우는 아닐 수 있어요. x제곱이 계속 양수인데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항상 성립하려면 이래야 되는 건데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푸셔야 됩니다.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빼기 에이씨죠? 이가 될 거라고. 따라서 x의 범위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차피 일 번이랑 이 번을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이 이 번 조건이거든요. and니까요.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이니까 여기에서 한번 구해보러 가. 이게 일 점 얼마잖아. 이렇게. 그 얘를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영 점 얼마잖아. 그 마이너스 영 점 얼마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를 계산해야 되거든요. 그럼 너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 택하면 되는 거지. 됐죠? 이쪽을 또 하러 가요. 얘가 또 일 점 얼마니까 이 점 얼마야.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 점 얼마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를 택하는 거니까 얘는 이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를 택하면 될 것 같아. 괜찮아? 여기서 이제 정수를 써봐요. 이거인 정수와 동치라는 소리예요. x가 영이랑 영이랑 일이랑 이가 될 텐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일이 아닌 모든 실수라 했잖아. 그럼 공통 범위는 일은 안 되는 거잖아. 영하고 이밖에 안 되겠지. 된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다. 일 번 케이스거나 또는 이 번 케이스 할 텐데 너랑 너랑 합집합하는 거잖아. 그럼 일 번, 이 번에 의해서 일 번과 이 번에 의해서 x는 영하고 이밖에 안 돼요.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두 개를 더하시면 되겠죠. 답은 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이거 조심하십시오.
구 번. 수열에 대해서 n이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갔을 때 어, 에이엔이 삼이랍니다. 에이엔이 삼이고 엔항까지의 부분합을 에스엔이라고 했대요. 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어. 이 기출문제 있는 스토리입니다. 그거를 좀 쉽게 냈습니다. n 더하기 일이 있고 두 배 에스엔, 삼의 에스엔 더하기 일, 두 배 에이의 n 이렇게 있어요. 어, 극한값을 구해보래. 그럼 딱 이런 생각을 하면 돼. 무한급수의 합이 존재합니다. 요 소리잖아요. 그럼 첫 번째, 일반항 어디로 가? 어, 일반항 영으로 가. 에이엔은 영으로 갈 거야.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또 무한급수의 정의 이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정의는 부분합의 극한으로 쓰여져 있는 게 무한급수의 정의잖아. 여기에는 위에 있는 요 스토리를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부분합의 극한으로 보내는 거니까 너가 삼이로구나. 이거 아셔야 되는 거예요. 정확히 개념을 묻는 문제야. 이 두 개, 이게 두 개가 자동빵으로 이제 들어오셔야 돼. 그러면 n을 무한대로 이제 보냈습니다. 보내게 되면 에이엔은 영으로 가는 놈이니까 얘 영으로 죽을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에스엔이 삼이라는 소리는 에스엔 더하기 일도 삼이고 에스엔 빼기 일도 삼이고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삼으로 갈 테고 요거 삼으로 갈 테고 삼으로 갈 테고 삼으로 갈 테고 이럴 거예요. 이거 하러 가죠. Limit. 어, 그냥 바로 계산할까? 분모 더해보면 육이고요. 분자를 해보면 육 더하기 구니까 십오인가요? 어, 이분의 오가 돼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구 번 이거 별 해놓으십시오. 지금이야 푼지 별로 안 됐으니까 기억나지만 두 번째 게 생각 안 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니다. 이거 일반항이 영으로 간다 뿐만 아니라 무한급수의 정의 기억한다. 됐죠? 부분합의 극한으로 표시되어 있는 무한급수의 정의를 꼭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 딸이 유치원 갔다가 오는 거를 못 봤어요. 아, 진짜 속상합니다. 세 시 오십 분쯤에 집에 도착하는데 못 봤어요.
학교 가면 더 그럴 거예요.
그니까요. 아이씨. 우리 딸이 맨날 요즘에 이래. 아빠 일하러 안 가면 안 되냐. 아빠 나랑 놀아. 일하러 가지 마. 내가 이제 응?
몇 년 지나면 그런 말 안 해요.
그럴 수 있어요. 왜 지금을 즐겨야 되는 거잖아. 내가 그러거든요. 아리야, 아빠가 일을 해야 네가 시크릿 쥬쥬 옷도 사고 인형도 산단다. 그랬더니 몇, 몇, 어, 몇 주 전에는요, 그럼 빨리 가 이랬었거든요. 근데 요즘 유치원 다시 가면서 그런 얘기 했더니 그래도 나랑 놀아 이러더라고요. 몇 년 지나면 이제 안 놀겠죠, 나랑.
이제 몇 년 지나면 쌤이 어디 나가지 않걸요?
응?
쌤이 같이 나가지 않걸요?
그런가요? 아,
저희 아버지도 그래요. 같이 나가면 같이 나가자고.
그래요. 아, 내가 좀 그렇습니다. 내, 내 인생의 많은 부분은 우리 와이프고요. 또 그 나머지 많은 부분은 우리 자식들 뭐 이런 건데. 아이 참 속상합니다. 나는 공부 안 시키고 싶은데 공부하겠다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이거 봐요. 아무튼 등비수열이 있대요. 네가 삼이고 너희들은 이제 공부하려고 왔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셔야죠. 이거 오분의 구예요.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할 필요 있나? 민서가 어떻게 생각하니?
저요?
어.
글쎄요. 그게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알면은 그거에 대한 공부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과목에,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공부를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어, 어떤 학생이 이런 얘기 나한테 해준 적이 있어요. 너 공부 왜 하니? 그랬더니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발목 잡히지 않으려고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일간 이해하고.
쌤 제자 아니에요?
어?
그 쌤 제자 이야기 나와요.
어, 제 제자 얘기죠. 그러기도 하고. 요즘에 뭐 드라마 하나 이제 와이프랑 보는 게 있는데 그 보면 경찰에 대한 이야기예요. 한 삼 년 정도 준비를 해서 경찰에 들어가서 이제 경찰 근무를 하는 그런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이 제목은 내가 까먹었는데. 어, 요즘은 경찰 무슨 공무원 시험 같은 거 준비를 해도 뭐, 뭐 삼 년 동안 준비를 하고 뭐 오 년 동안 준비를 하고 최소 뭐 일 년은 준비를 하고 뭐 이런 것 같거든요.
삼 년이면 뭐 되게 빠른 거 아니에요?
글쎄요, 뭐 글쎄 구급 공무원을 준비함에 있어서 이렇게 시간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도, 대학을 졸업하지 않고라도. 어차피 그러면 이것저것 공부를 잘하지 않는 상황이고 어차피 그럴 거면 지금부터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지금부터 구급 준비하죠. 왜?
다 연봉이 다르잖아요, 들어가서.
구급이면 다 똑같아요. 팔 급, 칠 급이면 모를까. 호봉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군대 갔다 오느냐 안 갔다 오느냐의 차이가 있는데 어차피 그럴 거면 뭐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낫지 않나요?
네.
그럼 승진하는데 그게 문제 있지 않아요?
음. 어, 뭐 그런 거는 뭐 공무원은 그나마 연공서열이기 때문에 따박따박 밟고 가잖아요. 밟고 가면 이제 승진은 뭐 어느 정도 보장이 좀 돼 있죠. 다만 그냥 경찰이라면 경찰대를 나오는 애들은 졸업하게 되면 바로 파출소장의 지위를 갖고 출발을 해요.
경장인가?
네.
시작 팔주 소장이요?
네, 그, 그 정도 급이라는 소리예요. 구급부터 출발한 사람은 꽤 나이가 있어야 그 파출소장의 지위를 올릴 수 있거든요. 한 오십 대 정도 돼야 되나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바로 경찰대학을 졸업한 애들은 바로 파출소장의 지위. 사관학교도 마찬가지죠.
아, 바로 조교.
네, 바로 이제 중위 정도 이게 되는 거잖아요. 소위부터 맞아. 소위부터 출발하는 거니까요. 그런 거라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그래요. 학창 시절 때 무엇인가를 이렇게 뚜렷한 목표가 있던 없던 그걸 떠나서 주어진 환경에 열심히, 열심히 하지 않았던 사람은 나중에 이런 것에서 준비가 좀 잘 안 될 수 있어요. 저는 뭐 공무원 같은 거 준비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모든 시험이 마찬가지라서 지금 하고 있는 걸 좀 최선을 다해봐. 나중에 좀 도움이 될 겁니다.
공부 또 언제 하겠어요?
응? 공부요?
공부 뭐 언제 하겠어요?
어, 계속합니다. 어, 대학을 가서도 하고요. 사회 나가면 어, 이건 인생 실전이기 때문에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니들은 더 험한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때는 대학교 사 년 동안 배웠던 그 지식을 어, 평생 써먹는 세대. 평, 평생은 뭐야? 평생. 평생 써먹는 세대. 너희 아버님 세대들이 평생 써먹던 세대고요. 우리 때가 됐을 때는 그렇지 않은 세대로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니들은 일 년이 안 가. 대학교 사 년 동안 배운 지식이 일 년이 안 갈 수 있어. 계속 공부해야 돼. 계속 공부 안 하면 밀리는 거야. 여러분 요즘에 시티은행 계속 인원 감축하고 있죠? 모든 점포를 무인 점포로 바꾼다고. 음. 다 바, 막 그, 그런 식의 세계, 세, 세상이 변하고 있으니까 지금 할 때 좀 최선을 다해보세요. 십 번 보세요. 등비수열인데 너너일 때 너를 구하라는 거야. 기본적인 건 그래. 기출문제도 꽤 많습니다. 에이의 n이라는 것을 보면 에이 일에다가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으로 쓸 거란 말이야. 이미 얘가 수렴했어요. 이미 수렴했다는 소리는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는 걸 전제 조건을 깔고 있다는 소리고요. 이것도 지금 수렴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a의 n의 제곱을 했잖니? 에이 원의 제곱이 되고 앞에 거에 제곱을 한 거야. r의 이 엔 마이너스 이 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 원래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얘의 공비는 r의 제곱이잖아요. r제곱의 절대값도 일보다 작을 텐데 어차피 너도 수렴하는구나. 그럼 딱 느낌이 오셔야죠. 연립방정식 풀란 소리지. a는 세제곱을 했죠. 에이 원의 세제곱, 앞에 거에 세제곱 합니다. r에 삼 엔 마이너스 삼 승이 된 거예요. 이렇게. 야, 니, 니가 일보다 작으면 절대값이 r 세제곱의 절대값도 일보다 작은 게 뭐 당연하잖아요. 다 수렴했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연립방정식 풀로 가면 되는 거야. 너는 일 빼기 공비분의 첫 번째 항. 근데 이 니가 삼이라는 소리고.